주일을 지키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음, 곁에 있는 소중한 것들이 있죠. 그게 뭐 눈에 보이는 것이든지 그렇지 않든지 이제 아 이게 참 소중하다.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참 소중한 사람이다. 근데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것이 뭐냐면 음, 지금 내 곁에 있고 또 내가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시간이 지나도 또 상황이 변해도 항상 내 곁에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착각. 예, 제가 예전에 읽었던 그냥 일반 서적 중에 인생 수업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참 많은 인사이트를 줘요. 예. 우리가 흔히 그런 이야기도 하잖아요. 예, 부모님한테 잘해라. 그죠? 부모님한테 잘해라. 나중에 잘하려고 하면 또 안 기다려 주신다. 뭐 그런 이야기랑 일맥상통하죠. 그 인생 수업이란 책에도 음, 소중한 게 곁에 있다고 그것이 항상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어, 다른 것에 빠져 지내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소중히 여겨야 할 그것이 곁에 없는 것을 느끼게 된다. 어, 저에게 있어서는 그런 때가 한 번 있었는데, 뭐 전에도 여러 번 한번 나눴는데, 어, 이제 청년 때 입대할 때 뭐 항상 교회에 있고 또 항상 예배를 드리니까 이 예배는 음, 내가 늘 드리는 거고 내가 늘 그 안에 있고 뭐 익숙하고 삶이고, 그쵸? 뭐 저는 또 어, 신학교에 다녔으니까 더 그렇죠. 그런데 처음 군대 가서 입대하고 훈련을 받을 때 첫 맞는 토요일에 그걸 느꼈어요. 어, 예배라는 것이 항상 내가 원하는 때에 내 마음대로 드릴 수 있는 건 아니구나. 뭐 그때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코로나 때도 사실 지금은 시간이 지나니까 다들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 때 어땠는지, 그쵸? 근데 코로나 때 어, 처음 국무총리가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 모든 교회가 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라 그렇게 한 적이 있었어요. 온라인으로. 그때요, 예, 되게 많은 성도님들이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예. 현장에서 예배를 못 드리다니 막 전화가 오고 이게 늘 드리는 거야 당연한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 그런 고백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힘들었나 봐. 전쟁 때도 드리는 게 예배잖아요. 그런데 이 전염병 때문에 못 드린다고 하니까 받는 충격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긴급재난 문자도 한 이 년 전인가요? 일 년 전인가요? 한번 왔었잖아요. 그렇죠? 예, 저도 새벽 예배 드리고 여기서 기도하는데, 예, 문자가 와. 빨리 피하래. 예, 어디로 피하라는지는 안 와요. 막 애들한테 전화가 와요. 아빠, 우리 전쟁 난 거야. 막 그리고 또 우리 공동체는 또 군인 집사님들이 계셔서 막 전화해보고, 그죠? 어느 순간에 항상 있는 평화인 줄 알았는데, 전쟁은 남의 일 수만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입대를 하고 토요일이 됐어요. 첫 맞는 토요일. 다음이 무슨 날이죠? 토요일 다음이 무슨 날이죠? 주일. 예. 뭐 밖에도 주일이 있는 것처럼 그 안에도 주일이 있잖아요. 훈련소 안에서도. 저는 당연히 예배 가는 줄 알았는데 훈육분대장님이 야, 내일 종교행사 없다 이래버린 거예요. 종교행사 없다. 그러니까 그 순간이 저는 지금도 참 생생한데 너무 혼란스럽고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늘 예배 안에서 살았는데, 예배가 내 삶이었는데, 그게 기쁨이고 그게 즐거움이고 그게 당연한 건데 없대. 예, 가지 말래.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첫 맞는 주일은 가게 됐어요. 논산에서 훈련받고 그 교회 되게 크거든요. 연무대교회라고 지금도 유튜브 치면 나오는데 감격이죠. 예, 은혜죠. 감격. 예, 모든 청년 그리스도인들이 예, 신앙의 수준에 상관없이 그냥 수도꼭지 튼 것처럼 <laughs> 눈물이 나옵니다. 예. 그때 깨달았어요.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 늘 누리기에 늘 내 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사람이 됐든 평화가 됐든, 오늘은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니까 예배가 중심인데 예배도 어, 못 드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못 드릴 수도 있다. 소중한 걸 곁에 있다고 항상 있을 거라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소중한 걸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중요한 신앙의 행위를 하나 꼽으라면 뭐 여러 가지가 다 있겠지만 저는 주일 예배를 꼽겠습니다. 주일 예배. 오늘 본문이 그 내용이에요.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 예, 여러분 기억하세요. 안식일은 토요일이죠. 요일을 따지면 토요일입니다. 근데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초창기부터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뭐 유대교에서 시작됐으니까 예수님도 유대인이고 다 뿌리는 유대인들이잖아요. 제자들도 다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래서 안식일에 같이 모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리스도교의 정체성이 확 드러나면서 음, 바뀌었습니다. 안식일에도 모였지만 초창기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에도 모였어요. 그래서 계시록도 그렇고 사도행전도 그렇고 이렇게 살펴보시면 안식 후 첫날, 그 주의 첫날, 여러분 달력 보세요. 첫날이 무슨 요일입니까? 뭐가 맨 앞에 나와 있죠? 예, 주일. 예, 교회 달력이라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달력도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첫날, 그 주의 첫날, 안식 후 그 다음 날. 우리는 예수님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면서 모든 날이 사실 다 부활절이에요. 부활절도 부활주일이잖아요. 그래서 안식일은 부활절을 표시하는 주일로 대체되었다라고 생각하면 딱 맞습니다. 이거는 이론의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안식일을 지키라 라는 말씀인데, 어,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주일을 지키라 이렇게 받으면 딱 맞습니다. 주일. 그죠? 주일 예배. 이게 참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우리 십삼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우리 성경책 보고 같이 읽을게요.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 것이 무엇이냐? 너희와 나 사이에 대대로 맺은 언약의 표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안식일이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다. 주일을 지키는 것이다. 거룩은요, 다르다라는 기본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거예요. 똑같은 게 아니라 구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달라서 확연하게 구분되는 거죠. 거룩한 삶이라 일반적인 것과 확 구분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똑같은 게 아니에요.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럼 구분이 달라야 구분이 되잖아요. 애들이 많아도 뭐 발표 같은 데 하면은 부모는 자기 자식이 눈에 딱 들어오잖아요. 아무리 많아도. 어, 부모라 그런 거고. 하나님 우리를 보실 때에도 세상 한가운데 똑같이 섞여 사나 내가 너희와 맺은 대대로 언약 맺은 그 표징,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는 것. 그 주일에 어디 있느냐, 주일을 어떻게 대하느냐, 그 주일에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걸 가지고 구분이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죠. 차이가 여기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은, 오늘 주일은 거룩함의 기준이 된다라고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백성의 증거가 어디서 나와요? 나 하나님 백성입니다 라고 말로만 하면은 구분이 안 되잖아요. 믿음은 마음의 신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드러나는 행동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럼 어떻게 드러나야 합니까? 주일을 지키는 그 모습을 통해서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행위는 이스라엘 백성이 단순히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그 법을 지킨다라는 그 수준이 아니에요. 자신들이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민족임을 자기 스스로도 쭉 깨달아가는 거예요. 예. 자기가 입는 옷이 자기의 정체성을 나타나잖아요. 자기가 살아가는 그 삶이 자기가 누구의 백성인지를 어, 나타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안식일은 신분증과 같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 백성이다. 하나님 자녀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을 보면 저는 두 가지 부분이 눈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주일을 지킴에 있어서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한다 이거예요. 주일이 중요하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주일이 중요하다. 예, 주일이 중요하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어, 십사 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십오 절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건 어, 당시에 이제 주어진 말씀이니까 어, 이제 뭐 오늘날 우리가 이 어, 말씀을 어, 이제 시민법인데 이제 뭐 여기 다 있는 대로 막 죽이고 막 그러면 안 돼요, 그죠? 그렇게 받지는 않고요. 또 그리스도인에게서는 주일이죠. 그렇지만 이 말씀이 어, 그대로 말하는 그대로 이 중요성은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자, 보세요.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절대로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이런 이런 형벌이 따라와 라고 한다면 그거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무거운 형벌이 따라온다라는 것은 하나님 그만큼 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뒤집어서 얘기하면 지키는 것이 안 지킬 때 이런 형벌이 따라오니까 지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백성의 중요한 정체성이 이 안식일, 주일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꼭 지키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 주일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어, 근무가 있고 막 나라를 지켜야 되고 사회 필수 요원이고 그러면 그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것을 탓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 마음이에요. 내 마음, 내 의도, 내 동기, 내 마음, 주위를 대하는 내 마음. 절대로 핑계가 되어서는 안 돼요. 어, 우선순위는 항상 주님의 나라에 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근무도 되도록 막 바꾸고, 그러니까 마음이 거기에 가 있는 거죠. 마음이 거기에 가 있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어, 거기에 마음을 둔 것이고 하나님이 예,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기에 중요하게 여기고 말씀 그대로 중요하게 받고 어, 중요하게 지키는 그 열정이 예, 결국에는요, 자기를 지킵니다. 자기의 신앙을 지켜요. 저는 그 말을 참 좋아해요. 어, 내가 신앙을 지키면 신앙이 나를 지킨다. 예. 내가 신앙을 지키면 내가 신앙을 지키는 것 같았는데 결국에는 그 신앙이 날 지켜줘요. 예, 날 지켜줘요. 이 참 중요한 영적인 원리입니다. 예, 저도 늘 말씀드리잖아요. 예, 부교역자 땐 새벽 예배가 그렇게 힘들었다고. 예, 오교대에서도 힘들어. 예, 되게 부끄럽다, 그죠? 예, 다섯 명이 일주일씩 해도 한 삼 주 지나서 사 주 되, 되면 막 답답해오고, 그죠? 예, 밥맛이 없고 막 억눌린 것 같고. 예. 그리고 일주일 끝나면 막 되게 좋고. 예. 근데 어, 뭐 이제 담임 목회를 하니까 계속 하는데 좋아요. 예. 그 힘든 것과 상관없이 거기에서 오는 영적인 유익이 커요. 그래서 이걸 짐으로 여기면 안 돼요. 이게 날 지킨다라는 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저도 아는 그 지인 목사님 부탁으로 목사님들 보는 책에 큐티 설교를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어, 마감 시간이 항상 다가오니까 촉박하죠. 그런데 어, 여기서 얻는 유익도 크다라는 거예요. 크다라는 거예요. 내가 더 앉아있게 되고 또 말씀을 묵상하게 되고 그 자체가 또 나를 지킨다라는 마음을 참 많이 얻습니다. 또 하루를 마칠 때 이렇게 우리 교인분들 몇 명 같이 감사일기 써요. 블로그 이제 밴드, 밴드에다 이제 올리는데, 예, 오감일기라고 다섯 개 감사 제목을 이렇게 간략하게 씁니다. 예. 예, 근데 그것도 한번 하려면 <laughs> 이게 참 쉽지 않아요. 예, 근데 제가 아는 목사님들 예, 그 넘버링 매기는데 막 천 번, 이천 번 막 있어요. 예.
지키면 그것이 나를 지켜줘요. 주일 예배가 그렇습니다. 주일 예배가 그래요. 물론 현대 삶이 다양하기 때문에 부득이 빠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 마음은 거기에 우선순위를 둬야 돼요. 빠질 때 빠지더라도 마음이 거기에 가 있어야 합니다. 예, 핑계가 돼서는 안 돼요. 제가 예전에 들은 얘기인데 어느 골프장에는 어, 예배당이 있대. 예, 그래서 골프 치러 오신 분들이 거기서 이제 주일날 예배를 드린대. 예, 그 은혜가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네. 제 얘기입니다. 제 얘기. 예. 주일 예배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기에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받고 중요하게 지켜나갈 때 약과 같습니다. 약. 말씀 준비하면서 생각났는데 약과 같아요. 어떤 성도님이랑 얘기하는데 연세가 드신 성도님인데 환절기가 그렇게 힘들대요. 환절기. 요새, 요새가 힘들대요. 보니까 가을이 없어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네. 바로 겨울이에요. 네. 어제 여름, 오늘 겨울. 네. 너무 추워. 근데 이 환절기거든요. 근데 이분이 아무리 자기를 속이려고 해도 몸을 못 속이겠대. 환절기만 되면 여지없이 몸이 그런 반응을 한 거죠. 근데 저는 그게 참 마음이 잘 와닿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렇게 얼굴도 계속 네모내지고 막 이렇게 뚱해지고 막 건강해 보이잖아요. 그죠? 예, 제 웃으시라고 드린 얘기입니다. 예, 막 뚱해지고 그런데 되게 건강한데, 건강해요. 건강한데, 어, 어렸을 땐 그러지 않았어요. 어렸을 때는. 그래서 어떤 분은 예, 막 제가 되게 편하게 예, 큰 줄 알아요. 예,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저도 죽을 고비 여러 번 넘겼습니다. 예, 이런 걸 말을 해야 돼. 예, 안 하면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하니까. 제가 어렸을 때요, 저희 가까운 친척들 알아요. 제가 어렸을 때 오래 못 산다 그랬어요. 천식이 있어서 예, 숨소리가 너무 막 기계 돌아가는 소리 같아요. 저는 지금도 선명히 기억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유치원 때인가 형이랑 앉아있는데 환절기, 환절기. 환절기만 되면 그 천식이 예, 사정없이 그냥 돌아옵니다. 숨쉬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예, 놀기도 힘들고 밥 먹기도 힘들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 숨 쉬는 게 힘드니까. 근데 형은 저보다 한 살인데 저보다 더 건강해요. 근데 동생은 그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예, 무심하게 이렇게 저를 쳐다보면서 과자를 먹고 있더라고요. 예, 쟤는 왜 저렇게 힘들어하나라는 그 표정으로. 형이 뭘 알겠습니까? 형도 저학년인데. 근데 숨 잘 쉬고 과자 먹는 형이 너무 부러웠어요. 예, 너무 부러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셔서 좋은 약을 하나 만났어요. 좋은 약. 아스토신이라고 지금도 이름을 기억합니다. 환절기가 아무리 심해도 그 약 하나만 딱 먹으면 그냥 평온하게 잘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허락하신 제 생명을 구원한 너무너무 좋은 약이죠. 그 약. 그런데 영혼의 약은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약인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다운되고 절망되고 어려울 때, 깊은 터널을 지날 때 우리의 영혼을 거기서 건져줄 거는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밖에 없습니다. 예배밖에 없어요. 거기에 무슨 상담학이 있고 거기에 무슨 어, 예, 치료제가 있겠습니까? 예배죠, 예배. 하나님과의 예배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숨을 틔워줘요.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이니까, 중요한 것이니까 중요하게 생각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일 예배 나와야 돼요. 여러분, 이번 주 주일날 기대하고 예배에 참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또 한 가지는 주일의 지킴이 관계를 유지하고 그 관계를 강화시켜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음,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가 회복됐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어, 우리의 죄 때문에 등을 돌리고 얼굴을 돌리셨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킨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그 인자한 얼굴을 이제는 우리를 향해서 드세요. 그게 시작이에요. 관계는 회복됐어요. 그런데 회복된 그 관계를 더 돈독하게, 더 깊게, 더 풍성하게, 더 충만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어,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칠 절 성경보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임이라. 여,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어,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했을 때 어, 이제 창조의 그 뿌리를 둡니다. 하나님이 열심히 일하시고 쉬신 그 날에 우리도 참여하는 거예요. 우리도 참여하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면서, 주일을 지키면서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세요. 어, 그래서 내가 주일을 지키고자 애쓰는 또 몸부림치는 그 삶을 하나님이 그대로 받으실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더 깊어집니다. 노력하는 사람이 있을 때, 관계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 사람이 있을 때 그것을 보면서 어, 사람도 기특한 마음이 들잖아요. 아, 저렇게 노력하는구나, 저렇게 애쓰는구나. 그러면서 만나고 또 대화하고 함께 그 시간을 나누면서 관계가 더 깊어지는 것이죠. 주일 지킴이 그렇습니다. 주일 지킴이. 매주 거기에 마음을 두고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시키고 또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어준 하나님과 의롭게 된 그 관계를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더 깊고 풍성하고 단단하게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편한 것, 효율성을 따지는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득이 되지 않습니다. 신앙에. 맞아요. 어, 인간의 기술 발전이 발전하면서 너무나 편리하잖아요. 그죠? 예. 막 스마트폰이 손에 있고 막 그죠? 얼마나 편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보면 그러면서 또 <laughs> 잃는 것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잃는 것도. 예. 그래서 하나님과의 예배에 있어서는 사람이 편안하게 생각하고 또 효율성을 따지는 것을 추구하면 안 됩니다. 그것을 따라가면 안 돼요. 아까도 뭐 온라인 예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음, 어, 하나님 앞에는 오프라인이 맞습니다. 거기에 마음을 둬야 돼요. 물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보조적인 수단은 되죠. 그렇죠? 그렇지만 어, 내가 수고해야 돼요. 내 손과 발과 마음이 수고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그렇죠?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시키고 강화시켜줍니다. 예배가 사라지면 신기해요. 믿음도 사라져요. 물론 하나님 진짜 믿는다면, 진짜 구원받은 자라면 어느 때인가는 돌아오죠. 그런데 돌아오기까지의 시간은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하겠어요? 근데 그래서 지켜가는 게 참 중요합니다. 신앙에는 왕도가 없다라는 말이 있죠. 신앙에는 왕도가 없다. 신앙생활에서 지름길이나 쉬운 길은 없습니다. 꾸준하고 또 성실하게 걸어가는 과정이 있을 뿐이에요. 이 주의 예배, 다음 주의 예배, 그 예배가 우리의 신앙을 꾸준하게 세워간다라는 것입니다.
네, 제가 존경하는 멘토 목사님 계신데, 예, 지지난주에 이렇게 찾아뵙고 또 같이 식사하면서 어, 이렇게 교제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어, 그 시간 또 거기 앉아서 같이 어, 식사하면서 보내는 그 시간을 통해서 어, 전달되는 선한 영향력이 있어요. 전달되는 선한 영향력. 그죠? 이 목사님이 저도 사역할 때 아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많이 들었어요. 본인이 서른두 살에 그 팔십칠 년에 개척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이 또 한참 지나서 만나니까 그 얘기가 또 떠오르더라고요. 지금은 삼십칠 년이 지난 육십구 세인데 그 목사님의 그 평생의 목회의 안에는 성실함과 꾸준함이 있습니다. 제가 증인이에요. 여전히 똑같아요. 변함이 없습니다. 한결같아요. 신앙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꾸준함으로 밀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려움을 이기는 거죠. 한마디 한마디에 영적인 권위가 있어요. 왕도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켜준 주님의 은혜에 가장 많이 보답하는 나의 방법은, 우리의 방법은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더 단단하게 강화시켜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정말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친밀함 속에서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뭐 쉬운 길, 지름길, 뭐 속성 이런 건 없습니다. 꾸준함이에요. 신앙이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시험과 훈련, 또 그것을 통해서 성숙해 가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배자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주일 예배가 있어요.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거기에 마음을 두고, 오늘은, 오늘 주일은, 다음 주일은, 또 돌아오는 주일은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내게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예배에 참여할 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더 깊어질 줄로 믿습니다.